제이콥 시설, 식민지 대피 3시간 후. 마사라 식민지, 식민지 행정관의 사무실. 원작 그대로.
연방 외곽 마사라 식민지 제이콥 시설.
여긴 지미. 특공대 나가신다. 좋아, 어디 드러나 볼까? 언제든 시작하지. <laughs> 어디 한번 가볼까? 나만 믿어. <laughs> 문제 없어. 자, 남자답게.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뭐, 노력은 하셨지. 여긴 무기고가 아니잖아. 뭐야 이거? 어? <laughs> 아, 나 이거 참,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 난 그냥 이거 한번 누워 있어야겠네. 게임 끝났어. 자, 이제 공허의 유산이나 준비하러 가자고. 와, 이거 자유의 날개 로큰롤 아니야. 좋아, 좋아. 더 크게 틀라고.
코랄의 후예와의 관계에 대해 공식 조사가 있기까지 거주지 행정관 직무가 정지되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안녕하신가. 아크튜러스의 부하들 덕에 감옥선에서 빠져나왔네. 그자들도 연합에 우리만큼 반감 있는 게 분명해. 그들의 평판이 어떤지는 알지만 내가 보기엔 그냥 솔직한 친구들인 것 같더라고. 아크튜러스가 자네와 얘기하고 싶다는군.
사령관, 마사라는 적으로 거의 뒤덮이다시피 했네. 연합은 행성을 버리려 하고 우리도 그래야 하네. 하지만 떠나기 전에 마무리하고 싶은 일이 하나 있네. 이 거주지의 연합 전초기지에 침입해서 연합 네트워크에 있는 무기 설계도를 눈에 띄는 대로 가져오게. 연합이 대피하는 혼란을 틈탄다면 아무 말씀 없이 시설에 드나들 수 있을 걸세.
재밌겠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갑니다. 재미있겠군.
갑니다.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여긴 출입 금지일 텐데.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안 카메라 가동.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아, 좋아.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는 지미.
사령관님. 좋았어.
여기는 레이너. 재미있겠군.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여기는 레이너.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반란군 쓰레기잖아.
갑니다. 아, 좋아.
저그라니 믿을 수가 없군.
믿게. 나도 연합의 우리에 저그가 갇혀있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그게 벌써 1년도 넘은 일이지. 연합은 한참 전에 이 괴물들에 대해 알았던 게 분명하네. 저놈들을 교배하고 있는지 누가 알겠나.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건 연합 네트워크에 접속하는 거였어. 저그는 처리할 날이 또 있을 테니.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갑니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재미있겠군.
놈들이다. 없애버려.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설계도를 찾았다. 우리가 나가면 바로 탈 수 있게 수송선을 대기시켜주게.